안녕하세요. 주식재난방송 디재스탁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칠일 방송 시작하는데요. 자, 어저께 괜찮았던 종목들을 좀 볼까요? 웰컴텍, 제주항공, 포스코엠텍이 좀 뜨네요. 그럼 자, 어떤 종목을 선택해야 되나? 포스코엠텍은 매물벽을 쌓고 있는데 이거 참. 에스티엑스, 에스티엑스가 아이고, 제주항공이 뜨려나요 더? 아, 에스티엑스 중공업은 저거 브이아이 걸렸네요. 웹스 들어가죠? 네, 바로 들어가서 나올 준비 해야겠죠? 어휴, 왜 회전율이 엄청나네요. 이거 빠져나올 때 잘 빠져나와야겠는데 이거. 어라 어라. 자, 요 정도면 빠져나올 만하죠? 네, 바로 빠져나오겠습니다. 자, 바로 빠져나왔죠? 웹스는 바로 빠져나왔습니다. 자, 오늘 첫 시작부터 괜찮네요. 웹스는 삼천팔백사십육 원에 매수해서요, 삼천구백십오 원에 매도하였습니다. 수익률 플러스 영 점 삼사 퍼센트였고요. 자, 빨리 다른 종목 찾아 나서야겠죠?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휴, 이거 브이아이 걸렸네? 자, 그럼 다음 종목에서 봬요.